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자신만의 이름이 있습니다. 물론 자신의 이름이지만 자신이 만든 것은 아니죠. 대부분 부모님이 내가 태어날 때 공을 들이고 심사숙고해서 평생 불린 이름을 짓습니다. 저 이름은 넓은 광의 큰 덕입니다. 넓고 큰 덕을 가진 사람이 되라는 부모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이름입니다. 어릴 때는 이 이름이 얼마나 좋은 이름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주의 종이 되고 보니 부모님이 참 이름을 잘 지어주셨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서 일 장에 그리스도인들이 성숙한 신앙이 되는 여덟 단계가 나오는데 믿음에 이어서 나오는 단계가 덕입니다. 즉 온유하고 겸손한 덕 있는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름대로 행하는 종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도 했습니다. 세상에 어느 부모님이 자식에게 나쁜 이름을 지어주겠습니까? 특히 한국 사람들 이름은 다 뜻이 있습니다. 그 이름대로만 살아도 그는 잘 사는, 가치 있게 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름 가운데 가장 고귀한 이름이 있습니다. 가장 힘이 있고 능력 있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라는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뜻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이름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인류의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 모두를 저주와 질병에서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또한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렇게 주님께 구할 때 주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베드로가 요한과 함께 성전에 올라가다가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장애인을 만났습니다. 그는 언제나처럼 그들에게 구걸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베드로는 성령님의 감동으로 이처럼 선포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명령했습니다. 일어나 걸으라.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가 일어났습니다. 걸었습니다. 뛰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고난을 만났습니까? 우리 기도합시다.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시다. 그때 반드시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얼마나 크고 강함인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을 때 태어날 때부터 서지 못하는 장애인이 일어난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이 주의 이름으로 간구하여 응답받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